오소서 성령님. 네, 오늘 제가 갑자기 감기 몸살이 왔나 봐요, 어제. 그래가지고 조금 이상하더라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성모 마리아께서 영혼과 육신으로 하늘에 올림을 받으신 이 놀라운 신비를 기뻐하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왜 이 신비를 기뻐하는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바로 하늘의 영광에 참여하신 마리아의 모습은 언젠가 우리도 불림을 받을 하느님 나라의 초대장과도 같기 때문에 이것을 기뻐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제일 독서의 요한묵시록의 내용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태양을 입고 발 밑을 다, 발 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열두 개로 된, 열두 개 별로 된 관을 쓴 여인, 이 모습을 보여주죠. 그 여인인 큰 고통과 박해를 받으면서도 아, 아들을 낳고 보호하는 모습. 이것은 하느님의 구원 계획이 악의 세력과 끊임없이 싸워 승리하는 것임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모님의 승천은 이 영적 투쟁의 승리를 의미하고 또 하느님께서 당신의 구원 계획에 충실히 응답한 이에게 과연 어떠한 영광을 주실 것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분명한 표징이죠. 이어진 제이 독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죽은 이들의 만물이 되셨습니다. 라고 전하죠. 만물은 뒤이어올 풍성한 수확을 약속하는 표현입니다. 성모님은 부활하신 아들의 만물에 가장 먼저 참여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부활하신 아들의 승리를 온전히 자기 것으로 삼으시고 하늘의 올림을 받으심으로써 우리가 가야 할 길, 도착해야 할 항구가 어딘지를 미리 보여주십니다. 이렇게 성모님의 승천을 통해 하느님께서는 부활의 영광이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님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성모님의 승천은 우리 모두가 부활의 영광에 초대받았음을 보여 알려주는 표정이, 표징이고 죽음이 끝이 아니라 바로 사랑 안에서의 완성임을 증언하는 사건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성모님은 엘리사벳의 인사를, 인사에 응답하면서 이렇게 노래하죠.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라고요. 성모님의 삶은 화려한 궁구, 왕, 왕궁이 아니라 나자렛의 작은 집, 그리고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성모님은 자신을 당신의 종, 주님의 종이라고 부르면서 하느님의 뜻을 한 번도 거역한 적이 없으시죠. 그 겸손과 순명 그리고 하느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바로 성모님의 승천의 문을 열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모님의 승천은 먼 나라의 어떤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여정의 결말을 미리 보여주는 약속과도 같습니다. 성모님은 우리와 똑같이 기뻐하고 두려워하고 고통 속에 눈물을 흘리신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성모님께서 승천하셨다라는 것은 우리도 하느님께 마음의 문을 열고 말씀에 순종하고 또 이웃사랑을 헌, 이웃사랑에 헌신한다면 죽음을 지나 영원한 생명으로 불림을 받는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대축일을 맞이해서 우리 마음에 이렇게 스스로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고 하느님께서 주신 하루를 감사로 살며 성모님처럼 하느님 말씀에 예라고 응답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요. 이렇게 살다 보면 언젠가 우리도 성모님과 함께 하늘잔치 자리에 앉게 될 것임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성모님의 겸손과 굳은 믿음 그리고 순명의 정신을 이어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며 오늘 미사 정성껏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